자, 빨간색이 노란색을 포함해. 그러니까 이게 빨간, 이게 노란색인 거야. 빨간색이 노란색을 포함해야 돼. 그러니까 빨간색 범위 안에 노란색이 다 있어야 돼. 근데 이 새끼 때문에 빨간색 안에 노란색이 다 들어있는데 얘 때문에 지금 포함 못하고 있거든? 그럼 빨간색이 노란색을 다 포함하려면 여기에 원소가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여기가 공집합이야. 결론이야. P랑 Q는 교집합이 없다는 거야. 그래서 최종적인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. 어, 이렇게 이렇게 생겨먹겠지. 교집합이 없는 거지. 이런 그림입니다. 자, 여기서 보면 출발합시다. P랑 Q를 합친 게 전체냐? 여기가 공집합이란 말은 없습니다. 탈락. 몰라. P랑 Q의 교집합은 공집합 맞죠? 서로소니까. P에서 Q를 뺀 거는 그냥 P지. 겹치는 게 없으니까 P입니다. 이거 갑시다. 뭐 해야 되냐 이거? 뭐 하고 싶어?
바꿔요.
Q 마이너스
그렇지, 나이스. 바꿔야지. 위치 바꿔야지. 그리고 교집합이랑 여집합은 뭐야?
Q 마이너스 P.
Q 마이너스 P.
그렇지. Q 차집합 P. Q에서 P 빼면 어, 겹치는 게 없죠?
없어요.
겹치는 게 없으니까 그냥 Q겠네. 이렇게. 맞네. 니은 디귿. 겹치는 게 없으니까 아, 니은 디귿이 되겠네. 네, 니은 디귿. 육십칠 번 진짜 진짜 중요한 문제야. 특히 이거 있잖아. 얘들아, 이거는 진짜 너무 중요해 이거. 그러니까 이거 정도 외워. 어떤 집합의 여집합이 다른 놈을 포함해 서로소야. 외워야 돼. 알겠지? 이거 되냐?
네.
어, 칠십 번 갈게요. 자, 칠십 번도 어렵.